스크래치와 큐브로이드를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마스터 블럭과 큐브로이드 키트 안에 들어있는 와이어를 연결해 주셔야 되는데, 이 와이어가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충전 단자 말고 연결 단자에 마스터 블럭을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빨간색 불이 들어올 건데, 이 상태에서 일로 전원을 켜줍니다. 그러면 초록색이랑 빨간색이랑 이렇게 불빛이 번갈아 가면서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한국 사용자 가이드에서 이 번 스크래치 가이드에 접속해 주시고 프로그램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먼저 큐브로이드 스크래치라고 제공되는 파일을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요. 이 큐브로이드 스크래치를 들어가실 때는 큐브로이드 스크래치 이 점 영이 먼저 컴퓨터에 깔려있는 상태여야지 이 큐브로이드 스크래치 파일이 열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추가 블럭에 큐브로이드에 관련된 블럭들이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연결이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스크래치 for 큐브로이드에서 빨간색 불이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저희가 이제 연결을 해볼 건데요. 연결을 할 때는 이 마스터 블럭과 컴퓨터가 먼저 연결이 돼야 하는데, 지금 파란 불과 빨간 불이 반복적으로 깜빡이기 때문에 이 상태는 연결이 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연결을 할 때는 아까 그 스크래치 가이드 파일에서 자주 하는 질문에 들어가시면 일 번 피씨의 마스터 블럭을 연결해도 초록불로 변경되지 않을 때 드라이버가 제공됩니다. 자, 이 드라이버에 제공, 제공된 드라이버에 접속하셔서 dpnist라는 실행 파일에 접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허용을 해주시고 기다려주시면 화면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게 맞고요. 마스터 블럭 보시면 아까 깜빡이던 불빛이 초록색 불빛으로 고정되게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불빛이 깜빡이지 않을 때 아까 프로그램에서 큐브로이드 연결 파일에 접속해 주십니다. 자, 이렇게 연결이 되었을 때 Press Start Button이라는 문구가 뜰 거고요. 이 문구가 뜨면 시작이라는 버튼 탭에 클릭, 액세스 허용, 예.
하시면 Open Success라고 포트가 열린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큐브로이드 연결 파일에서는 Press Start 버튼과 Open Success라는 두 가지 문구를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확인이 되셨으면 스크래치 파일에 들어가면 아까 빨간불이었던 게 파란색, 초록색 불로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초록색 불로 연결이 됐으면 지금 큐브로이드 마스터 블럭과 피씨가 연결된 상태고 다른, 다른 블럭과 연결이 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다른 센서 블럭들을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요. 각각 하나씩 따로 연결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연결을 할 때는 지금 사운드 블럭 연결해 볼게요. 먼저 일로 전원을 켜주시고요. 마스터 블럭에 가까이 된 후에 사운드 블럭의 우측에 달려있는 동그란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마스터 블럭이 잠시 빨간색으로 변했다가 다시 초록색으로 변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된 게 지금 사운드 블럭과 연결이 됐다는 뜻이고요. 이 불빛만으로도 확인을 하실 수 있지만 사운드 블럭과 마스터 블럭이 연결됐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방법은 불빛이 깜빡이는 거고요. 두 번째 방법은 아까 큐브로이드 연결 파일에 아까 큐브로이드 연결 파일에 지금 저희가 사운드 부저, 부저가 연결됐기 때문에 부저 카운트만 일로 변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지금 다른 디씨 모터나 라이트 센서 또는 터치 센서 등은 지금 영으로 꺼져 있는데 부저만 일로 연결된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연결하시고 이 화면은 끄면 안 되고요. 밑으로 내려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확인하실 수 있는 세 가지, 세 번째 방법은 스크래치 for 큐브로이드의 블럭에서 등록된 부저수, 저희 부저를 연결했기 때문에 등록된 부저수 변수 블럭을 꺼내주시면 이 변수 블럭을 클릭하면 위에 일이라고 뜨신 거 보이시죠? 일이라고 떠 있으면 연결이 된 겁니다. 자, 다른 블럭도 확인해 볼게요. 다른 블럭 지금 엘이디는 연결 안 했는데요. 엘이디는 보시면 영이라고 뜹니다. 네, 영이라고 뜨죠. 자, 이렇게 변수 블럭을 클릭해서 센서가 연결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피씨와 마스터 블럭을 연결했을 때 마스터 블럭에서 초록불과 빨, 빨간불이 연속적으로 출력될 때 자주 하는 질문에서 일 번 피씨의 마스터 블럭을 연결해도 초록불로 변경되지 않을 때 파일에 접속하셔서요. definist라는 실행 파일을 실행시켜줍니다.
피씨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지만 마스터 블럭은 깜빡이던 불빛이 초록색 불빛만 출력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큐브로이드 스크래치에 접속해보시면 추가 블럭에 큐브로이드와 관련된 블럭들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지금은 Scratch for 큐브로이드의 빨간불로 떠서 연결이 안 됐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마스터 블럭과 피씨는 연결되어 있는 상태지만 전원만 공급되었을 뿐이고 연결이 완료되려면 아까 프로그램에서 큐브로이드 연결 프로그램에 접속하셔서 Press Start Button이라는 문구가 떴을 때 시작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그러면 COM Port Open Success라는 문구가 뜨는데 이 두 가지 문구가 뜬 것을 확인을 하시면 다시 스크래치 큐브로이드에 들어가 보시면 Scratch for 큐브로이드의 불빛이 초록색 불빛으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초록색 불빛으로 바뀌면 이제 큐브로이드 피씨와 블럭이 연결되어, 연결되는 환경이 구성된 것이고요. 그 이후에 다른 센서들에 대해서 각각 하나씩 연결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사운드 블럭을 연결해 볼게요. 사운드 블럭을 연결할 때는 사운드 블럭의 전원을 먼저 켜주시고 마스터 블럭에 가까이 대서 사운드 블럭 좌측에 있는 동그라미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마스터 블럭이 빨간색으로 잠시 불빛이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큐브로이드 연결 파일에서도 다른 센서들, 라이트 센서나 거리 센서, 그리고 터치 센서와 같은 것들은 영, 영 값을 가지는데 지금 저희가 방금 연결한 부저, 사운드 센서 블럭에 대해서는 일 값을 가지는 것으로 연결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방법으로는 큐브로이드 스크래치의 추가 블럭에서 부저와 연관되어 있는 등록된 부저수라는 변수 블럭을 꺼내 보시면 클릭하면 일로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눌렀을 때 영이면 연결이 안 된 거고 일이면 연결이 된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큐브로이드 블럭을 그룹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큐브로이드 그룹화를 하려면 패드에 큐브로이드 매니저라는 앱을 깔아주셔야 돼요. 이 큐브로이드 매니저라는 앱에 접속을 하시면요.
큐브로이드 매니저 앱에 접속을 하시면 모든 센서 블럭에 대해서 하나씩 그룹화와 펌웨어 업데이트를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먼저 사운드 블럭에 대해서 그룹화를 먼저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운드 블럭을 먼저 켜주시고요. 패드에 가까이 가져다 대면 사운드 블럭이 연결됩니다. 자, 먼저 그룹 넘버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하나의 세트 키트에 들어있는 센서들은 모두 같은 그룹 넘버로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십오 번으로 설정해서 확인해 줬고요. 사실 여기까지 하면 그룹화가 완료된 것이지만 그룹화를 해도 연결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 좌측 하단에 펌웨어 복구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펌웨어를 가장 최신 상태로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는 기능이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저희는 사운드 블럭에 대한 펌웨어 업데이트를 할 거기 때문에 사운드 블럭을 클릭해 주시고 백 퍼센트가 될 때까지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끝이에요. 만약 어드밴스 큐브로이드 앱에 접속을 하실 때 그룹화가 되어 있는 상태라면 사람 버튼에 들어가 주시고요. 그룹화 되어 있는 넘버링 번호로 넘버링을 해주시면 십오 번이라고 넘버링 되어 있는 센서에 한해서만 이 패드가 연결이 됩니다. 네, 수업하실 때 넘버링 되어 있는 센서로 접속할 수 있도록 학생들에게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